오늘은 택배 하나가 왔는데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는 제가 한 달 전부터 기다렸던 더비반지입니다. 제가 이거를 언제 샀냐면 1월 6일에 결제를 했고 2월 3일에 제작 시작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받았어요. 오늘이 2월 22일이니까 한 달 하고 2주, 3주 걸렸던 것 같아요. 뭐야? 상자 색깔이 바뀌었는데? 노란색 아니었나? 제가 또 많이 찾아봤거든요, 더비반지. <laughs> 뜯어볼게요. 드디어. 나 진짜 계속 오래 기다렸거든요. <gasps> 핑크 뭐야? 완전 예뻐. 이게 뭐지? 아니, 핑크 뭔 일이야? 진짜 예쁘다. 뭐지? 뭔가 열어보기 아까워. 열어볼게요. 열어는 봐야 되니까. 우와, 너무 예뻐. 자, 두근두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상자 핑크핑크. 어떻게? 아, 하나, 둘, 셋. 짠! <gasps> 너무 예쁜데? 뭔 일이야? 저는 왼쪽 새끼손가락에 끼려고 했고요. 아, 맞췄고요. 저는 여기 안에 각인, 안 보인다. Q로 적었고, 여기는 제가 원래 더비 생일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 작성하는데 모르고 더비즈 데뷔를 적었더라고요. 그래서 호수 상담할 때 바꿀까 하다가 더비즈 데뷔랑 제 생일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5.5호로 했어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헉! 오, 괜찮은데? 딱 잘 맞는데? 짠. 우와! <laughs> 너무 예쁜데? 잠깐만. 너무 편한데? 그리고? 네, 오. 저 여기 오른쪽에도 맞아요. 근데 저는, 네, 왼쪽으로 맞췄기 때문에. 오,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쁜 거 아닌가? 짠. 초점이 안 맞아. 초점이 안 맞아. 짠. 손이 별로 안 예쁜데, 짠. 헉! 반지 너무 예쁘다, 진짜로. 새끼손가락에 많이 끼는 걸 봐가지고 저 새끼손가락으로 맞췄어요. 아, 진짜 예쁘다. 너무 만족스러워. 대박이다.
여러분들도 얼른 맞추세요. 진짜 와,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는데? 진짜 예뻐요. 대박. 아, 진짜 예뻐요. 대박. 네, 더비반지 언박싱 끝. 오늘 택배 하나가 와서 뜯어볼 건데 이따가 준등기도 오지만 이걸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못 기다리기 때문에. 왜냐면 포카입니다. <laughs> 어? 통이 좀 바뀌었다? 네, 이번에도 포카마켓에서 일괄 구매를 했는데 찐 마지막입니다. <gasps> 이번에는 9장 정도를 양도를 받았습니다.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이거 트래커, 이거 두 개는, 이거 세 개는 그거 메버리 엘포, 그리고 이거는 스릴라이드 파칭, 그리고 이게 더비 2기, 그리고 이게 더스틸라 엘포, 그리고 이게 아 뭐지? 아 이게 스페셜. 까먹었다. 어떤 건지. 그리고 이게 그거죠. 아 뭐였지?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아무튼 LQ 유니포카입니다. 이렇게 왔고 하자를 확인해 볼게요. 진짜 깨끗하다. 하자가 있는데? 그래서 너무 포카마켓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기 하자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위에랑 이쪽. 근데 엄청 싸게 양도 받았기 때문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괜찮습니다. 저는 충분히 품을 수 있는 하자들. 저에게는 아닌가? 진짜 찐 마지막. 일괄구매 찐 마지막. 저는 무광이에요. 와, 몸 쩐다. 이건 하자가 없어요. 진짜 예쁜데 이거? 무광 쩐다. 이거 트레카. 이것도 하자가 없습니다. 이제 트레카 유닛 빼고 다 모았습니다. 또 하자가 없습니다.
뭐야? 살짝 이거가 있는데 종 같은 게 오케이 오케이. 어머, 독하게. 근데 파침은 오늘 매입 완료했습니다. 준등기 두 개랑 택배 하나 왔는데 이거는 팝콘게임즈 슬리브 공구 한 거고 뭐 두 개는 포카인데 준등기 먼저 열어볼게요. 이게 뭐더라? 제가 또 이번에 또 많이 사서 아, 이거는 창민이 리빌 포카를 양도받은 거예요. 어? 라테가 짱구다. 귀여워. 짠! 헉! 어, 예뻐. 예쁘다. 예뻐 예뻐. 아니, 갑자기 리빌 포카를 다 모으고 싶어져서 양도를 받았어요. 근데 하자는 안 물어봤는데 근데 하자 없네요. 깨끗하게. 이렇게 양도를 받았고 다음 열어볼게요. 이거는 한 3장? 필름 포카였나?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콩이랑 어머 안 열렸네. 이거는 칼로. 이렇게 적어주셨고 이렇게 양도를 아, 맞다! 이거다. 이거는 왜 갑자기 양도 받았지?
그냥 양도 받은 건가? 아, 그냥 보고 양도 받은 것 같아요. 이게 201 시그 에버라인 특전인가? 그럴 거예요. 맞나? 네, 맞네요. 깨끗하게. 고 이거 두 개가 필름 포카들. 제가 아마 이거를 갖고 싶어서 같이 여러 개를 일괄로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아, 근데 이 포카가 하자가 있다고 하셔서 그냥 공짜로. 아, 여기 접힘이 살짝 있네요. 접힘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접힘? 근데 뭐 공짜로 받아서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포카 매입을 했고요. 다음은 이제 팝콘 슬리브 공구 한 거를 열어볼 건데, 네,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작년에 슬리브 필요해서 보드엠 거를 공구를 열었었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제 거 산 김에 무배값으로 맞춰서 공구를 열었습니다. 엄청 많은데? 이렇게 50개가 왔고 저는 제 거는 6세트입니다. 300개를 샀어요, 저는. 이렇게 이 6개는 제 거고요. 나머지는 다 다른 분들 건데 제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우편이랑 준등기들은 다 이렇게 주소까지 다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제가 양도하고 있는 상현 포카랑 같이 사셔서 미리 포장해놓은 포카랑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준등기랑 우편 포장 끝냈고 반택도 포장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등기 하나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창현이 포카를 양도받은 건데 와우. 네, 이렇게 오트밀이랑 포카가 왔습니다. 여기에 제가 한 모자에 제가 이 포카를 갖고 싶어 해서 되게 싸게 양도를 하셔서 이 포카를 양도받는 김에 다른 포카랑 같이 일괄로 받았어요. 너무 예쁜 거 아닌가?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매버리 엘프? 그리고 이거는 미공포 에버라인 1차. 이것도 귀여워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매버리 엘프. 살짝 미세한 하자들이 있는데 제가 미리 보고 산 거라서 괜찮습니다. 요즘 하자가 있어도 그냥 품는 멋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있긴 한데 근데 이렇게 보면 안 보이는데? 네. 그래서 제가 품겠습니다. 이렇게 양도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준등기 하나가 온 거예요. 에? 오늘 올 게 없는데 하고 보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분실됐다고 했던 준등기가 오늘 왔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주소를 잘못 적어주신 거예요. 호수를 잘못 적어주셔서 저 이제서야 받았습니다. 똑같은 포카가 두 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짠! 창민이 블룸블룸 하트 버전인데 제가 이거 분실된 줄 알고 양도를 저번에 받았었단 말이죠? 많을수록 좋아. 오히려 좋아. 네, 오히려 좋아. 그래도 양도를 받았으니까 꺼내볼게요. 너무 갑자기 있어서 좀 놀랬던. 네, 하자는 없이 깨끗하게 왔어요. 잘 왔고 일단 두 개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리고 제가 최근에 공부하면서 보드엠에서 팝콘게임 슬리브로 바꿨는데 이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뭔가 딱 맞고 보드엠은 너무 좀 많이 널널하다 해야 되나? 근데 이거 좀 빡빡하긴 한데 딱 맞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가 생겼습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습니다, 저는. 네.